안녕하세요. 고릴라티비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장 전략, 우리가 시장 흐름을 빠르게 점검을 하고 그 안에서 투자 포인트와 그리고 투자 전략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죠. 사실 지금은 기승전 이차전지 그 안에서 쏠림이 계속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새롭게 지금 뭐 실적이나 숫자나 펀더멘탈 value 이런 것보다는 나도 이차전지 한다, 뭐 이러한 종목들이 지금 계속해서 급등이 나타나고 있고, 새로운 이차전지 신규 수혜주 찾기, 그리고 혹은 이차전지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나타나고 있는 랠리, 이러한 부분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이 부분을 확인하는 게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보면, 보면요. 시가총액 최상단에 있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이러한 종목이 지금 현재 두 자릿수 상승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 십삼 점 사 퍼센트, 장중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코스닥 시가총액 일 위 기업, 그리고 시가총액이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기업이 하루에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가 버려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어떤 특별한 큰 호재라기보다는요, 호재가 있어서 올라간다기보다는 뭐 이제는 잠정실적 이런 부분도 발표를 한다고 하죠. 그와 더불어 수급 쏠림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매수가 매수를 부르는 이 흐름 자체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나노신소재, 대주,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엘엔에프, 코스피에서도 보시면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계속 돌아가면서 올라오니까요. 포스코 퓨처엠, 오늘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칠 퍼센트, 포스코홀딩스도 리튬 쪽, 엘지화학 사 퍼센트. 급등 나오는 친구들은 다 이차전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로 수급 쏠림만 계속 나타나고 있고, 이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에이아이 로봇 쪽에서 나타났던 이 흐름도 지금 이차전지 중심으로만 랠리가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아이티 소부장도 지금은 힘을 못 쓰죠. 감산 얘기 나타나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러한 대형주단 중심으로 강한 모습이지만 그러한 기세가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이어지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차전지로만 지금 쏠림이 나타나고 있죠. 개인적으로 이러한 쏠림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잘 모르겠어요. 항상 시장 주도, 주도 섹터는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많이 오르고 가장 늦게 떨어지더라. 에코프로가 다시 한번 보여줬죠. 그렇죠. 그리고 오늘 보시면 애경케미칼, 나도 이차전지 관련주야. 그동안 화학 얘기하다가 고용량 실리콘계 음극용 바인더 상용화, 고객사와 성능 확인 중 퀄 테스트 진행 중이다. 보시면 배터리 소재로 쓰이는 리튬 이차전지 고용량 실리콘계 음극용 바인더 상용화를 진행 중이다. 그리고 국내 최초 음극재 개발한 명성을 되찾는 신호탄 될 전망이고, 이와 관련돼서는 특허권은 상용화의 막바지 단계, 그리고 이런 부분이 퀄 테스트 진행 중에 있다. 실증 단계 진행하고 있다는 얘기죠. 고객사 성능 확인 중. 국내 최초로 이차전지 음극 소재를 개발했다. 다시 한번 이런 얘기를 꺼낸 이유는 나도 원래 이차전지에 뿌리 있는, 뼈대 있는 종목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죠. 그러면서 이제 관련된 사업부라든지 이런 부분이 꾸준히 나타났었고, 사실 실적으로만 놓고 보면 애경케미칼 그동안의 화학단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는 실적 악화가 두드러졌죠. 그러면서 이제 보시면 상반기, 이 분기까지도 이어졌던 실적이 삼 분기, 사 분기 큰 폭으로 깨지는 모습이 나타났었고, 그로 인해서 실적 이런 부분을 반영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꾸준히 안 좋았었죠. 그러다가 갑자기 이틀 만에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오는데, 바로 나도 이차전지 관련주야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제한폭 상한가까지도 지금 튀어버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즉 지금은요, 기승전 이차전지 중심으로 쏠림 이런 부분이 꾸준히 계속 그 안에서만 도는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정리해보죠. 오장 전략입니다. 중심으로 장중 변동성 확대. 오늘 에코프로비엠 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하루에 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씩 변동하는 것 자체는 순식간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신규 이차전지 수혜주 찾기 지수. 당연히 회사 아이알 담당자나 사업을 결정하게 되는 뭐 경영진들 알고 있겠죠. 이차전지가 시장에서 핫하고, 그리고 최근에 시장의 분위기와 그리고 value 이런 것들 생각을 하면 이차전지 관련된 신사업 이런 쪽을 추진하는 쪽과 안 하는 쪽의 차이가 극명하게 벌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면 오늘 애경케미칼처럼 나도 이차전지 관련주다.
관련주 계속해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관련주 수혜주 찾기 지속 관련된 흐름 나타나고 있고, 오늘 애경케미칼 상한가까지 올라갈 정도로 사실 오늘은 이차전지 빼놓고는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제한적이에요. 그리고 지난주부터 좀 느끼고는 있는데 좀 약했어요. 에이아이 로봇이 이차전지 올라오면서 같이 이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계속 순환매가 돌았거든요. 근데 그러한 흐름이 계속 이어지지 못하고 에이아이 로봇 쪽에서도 지금 보면 순환매, 그리고 그 안에서 수급이, 그러니까 이차전지와 에이아이 로봇 쪽 왔다 갔다 올라가는 모습에서 지금은 이차전지 쪽으로만 계속해서 올라가다 보니까 순환매 지속되지 못하고 이차전지 쪽으로만 강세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에이아이 로봇주도 빠진다고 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자 대응 전략 심플합니다. 이차전지 지금 투자 성과는 가지고 있느냐의 여부, 개인적으로 좀 불편하게 느껴져요. 시장 전반으로 보면 오늘도 하락 종수가 천삼백 종목 코스닥 넘어가는데도 지수가 올라가고, 지수가 코스닥 일 퍼센트 넘게 올라가다가 지금 한 삼십 분 만에 순식간에 일 퍼센트포인트 넘게 지금 빠져버리고, 이러한 흐름은 개인적으로 좀 시장은 지금 정상적으로 꾸준히 우리가 봐왔던 시장으로서 돌아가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통 보면 이런 그 급등이 나오고 나서 한 바퀴 세게 돌면서 제이 수혜주 찾고 계속 그러한 가운데 변동성이 커지는 부분, 이러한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반갑지가 않거든요. 이러다가 만약에 이차전지가 조정이 나오면 시장 전반적으로 기존에 안 빠졌던 종목들도 같이 조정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차전지 가지고 있느냐의 여부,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고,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 홀딩 하는 부분, 중장기 가치 투자 관점에서 홀딩 이런 부분 체크하고 있고, 수혜주 찾기 지속이 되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조금씩 챙겨갈 수 있는 거 챙겨가는 전략은 꾸준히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계속 갖고 있었으면 수익 극대 측면에서도 좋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두려워요. 언제까지 지속이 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는 부분 계속 체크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그러한 가운데서도 신규 나도 이차전지다 하는 이러한 종목 찾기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이러한 부분은 사실 오늘 막 애경케미칼 급등 나오고 상한가까지 가는 모습을 봤었을 때 완전히 정상적인 시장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튼 관련된 내용과 함께 오늘 오장 전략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관망하면서 좀 지켜보고, 그리고 그 외단에서는 일단은 신규 많이 빠진다고 사지 말자, 많이 빠진다고 지금 현재 추격 매수 화재 이런 부분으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장도 기운 내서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하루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